그때 당시에는 너무 이제 멤버들이 쟁쟁하잖아요, 원래.
네.
그러면 이제 그 앞으로 스윙하면 비워도 내보내게 돼 있어요.
아.
그게 이제 무한의 시죠.
뭐 해달라.
감독님, 예, 시합 나가고 싶으면 앞에서 휙휙 돌리고
어.
아, 진짜.
하면 <laughs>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렇게 했겠어요.
아, 정말. 네, 본격 타이거즈 편의 토크쇼 전설의 타이거즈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진짜 찐 팔십 년대를 해태 타이거즈와 함께 하셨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아, 두 분의 사이는 영원한 소울메이트이자 룸메이트이자 아, 지금도 가깝게 지내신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두 분을 예, 모셨습니다. 오늘 <laughs> 모신 두 분은 송일섭, 장진범 전설 두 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유.
네.
두 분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추억하시는 분들이 두 분의 이제 얼굴을 뵈면 너무나 반가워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어, 카메라 앞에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앉으신 건가요?
네.
아니면 처음
요,
예.
앉으신 건가요?
오래간만에.
예, 오래간만이죠.
오래간만에.
예.
예, 선수 시절에도 인터뷰를 좀 하고 좀 그러셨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인터뷰도 하고 그때 저희들이 그 명랑운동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옛날에.
예. 아, 명랑운동에 있었어요. 맞아.
예, 예, 엠비씨,
왜, 그, 저희들이 팔십삼 년대
예.
예,
우승하고
네.
예,
그때 당시에 그 연예인들하고 같이 그, 저 체육관에서 이렇게 같이,
엠비씨.
예, 엠비씨.
예, 엠비씨 녹화.
예.
맞아요. 그, 그, 그 프로를 저희들이 나갔었어요.
팔십, 어, 팔십삼 년
아.
예.
예.
십이월 이십사일 날.
가-, 감회가 새롭네요.
그게 저 어린 시절 기억 때
예.
예.
일요일 아침 아홉 시인가 했어, 그거.
맞아요. 그 변웅전 아나운서가 그때 아마 했을 거예요.
아, 맞아.
맞아요.
예.
아, 나 왜 이거 기억하고 있냐? <laughs> 아침마다 그거 보는 재미가 있었어.
예. 그, 거기 프로에도
예.
그게, 그게 일월 일일 신정
저희들이 나갔었어요. 예.
네.
특집으로 한 시간짜리 녹화를 했어요. 듣기에는, 옛날 이제 듣기에는 엠비씨에서 이제, 어, 야, 이거 엠비씨 청룡하고 해-, 해태 타이거스하고 한번 붙이면 시청률이 많겠다, 재밌겠다 했는데, 아, 우리가 이기면 그냥 카트 카트 하는 거예요.
음. 재밌겠다. 예. 에?
엠비씨에서 방송국에서.
네.
녹, 녹, 녹화니까,
이기면 녹화를 하니까.
예.
녹화니까 그 분량을 또 맞추려고 이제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이제 뭐, 이를 안 물고 하, 뭐 이제 하는데 우리가 이기면 중간에 카트 해버리는 거야.
아.
그럼 다시 하는 거야.
아, 다시 하라고.
그렇게 이제 화가 날 거 아니에요. 그렇게 그때 이제 일권이 형이 좀 그 후배들을 위해서 좀, 좀 앞서가는 선배걸래요.
예.
그렇게 또 뭐 좋은 얘기는 야, 이, 니네들은 이건 잘못된 거다.
예.
어? 그래갖고 일권이 형이 야, 다 철수해버려.
어, 자꾸 커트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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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커트하니까 뭐 컷, 컷 하니까.
아니, 명랑운동에는 그냥 웃자고 한 경기였는데 거기, 거기서도 막 이렇게 이기려고 하셨어요?
아니, 그거는 아유, 거기는 엠비씨 청룡이라 엠비씨 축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아, 운동을 오래 한 사람들인데 그걸 뭐 이제 파악을 못 하겠냐고.
예. 위, 엠비씨 위주로. <laughs> 어.
그래, 예.
오늘 저희가 명랑운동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닌데 <laughs> 지금 명랑운동 얘기를 지금 해버린다. <laughs> 두 분은 이렇게 자주 만나세요?
간헐적으로 이렇게, 예, 만나고 그래요,
어,
어, 아직도 이렇게
예.
맞죠?
가끔씩.
어.
어, 어, 그러면 두 분의 근황을 좀 들어볼까요? 우리 장진범 선생님께서 어떻게 지내시나요?
아, 저는 요즘 그 개인 사업하고 있습니다.
개인 사업하시고, 예.
예.
송일섭 선생님께서 오늘 대전에서 오셨는데, 예.
예, 예. 저는 뭐 지금 야구 관한 걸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동호인들하고
두 분의 인연 보면, 아, 고등학교 때도 진흥고에서 잠깐 이렇게 함께 있으셨고, 그 이후에 해태 타이거즈도 입단 동시, 그리고 룸메이트도 같이 하시고, 그리고 선수 생활도 거의 비슷하게 하시고, 뭐 이렇게 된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처음에 입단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셨습니까? 그, 예.
아, 입단의 계기, 계기는요. 예, 저는 이제 대학 졸업하고, 이제 우리 그 송일섭 선수는 그때 농협에 있다가 이게 이제 들어오는 케이스였고 그렇죠.
음. 음.
근데 이제 인연이 진흥고하고 이제 어떤 인연이 됐고, 이제 처음에는 이 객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가깝게 이렇게 대화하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음. 네.
흔치 않아가지고 하고 저하고 굉장히 이제 그 진흥고를 그 인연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가까운, 이 상당히 그 우남 삼 단지에 살 적에도 연애할 적부터 결혼해서 애들 낳고 이제 그런 과정까지 굉장히 절친이었죠.
음. 음. 네. 이야.
저희.
야, 그렇게 가까이 지내시고 룸메이트시고 하셨던 분들이
예. 예.
오래 했죠.
오늘 출연도 같이 하시게 됐습니다. 지금.
그러게.
<laughs>
<laughs> 그 전에 녹화하셨던 전설들 영상 보시, 보셨습니까?
<laughs> 예, 봤습니다.
예, 어떠셨어요?
유튜브를 굉장히 저도 이제 주로 많이 보는 편인데 보니까 상당히 이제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관심 있게 봤고요.
음.
오늘 이제 제가 출연해서 아무튼 반갑습니다.
네.
반갑고, 예. 감회가 새롭네요.
네, 오늘 두 분도, 예, 어떤 얘기 많이 해주세요.
예.
<laughs>
<laughs>
예, 예.
기억나는 얘기 많이 해주세요. 두 분 룸메이트 시절에는 어떠셨어요? 잘 맞으셨어요?
어, 맞았어. 잘 맞았어.
음.
거의 이제 환상의 콤비였었죠. 예.
누가 그러면 룸메이트를 나 저 우리 송일섭하고 하고 싶어, 장진범 하고 싶어 이렇게 정했습니까?
아, 이제 처음에는
아니요, 그,
네.
이제 입단은 이제 뭐 조종길 선배하고 처음에 이제 입단을 이제 같이 했어요.
네. 네.
날짜가 그 팔십삼 년 일월 이십삼 일 날 해태 입단을 하고 어, 잠깐 이제 광주 관광호텔에 있다가 숙소로 가고 이제 시즌 들어갈 때 이제
음. 음.
그 상황은 잘 이제 기억은 안 나는데 뭐 이왕이면 내가 또 진흥고등학교 있다 보니까 이왕이면 아, 진흥 출신들하고 있는 게 좀 편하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진범이도 또 열심히 하는 친구고, 그러고 또 이제 또 코드가 맞아요.
음.
그리고 또 어, 연습도 이제 뭐 야간 연습도 같이 하자고 그러면 또 같이, 예, 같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룸메이트를 오래 했죠.
음. 아, 같이 하고. 음. 음.
어.
그때는 숙소가 어디에 마련이 되어 있었죠? 아까 말한 우남 아파트였나요?
어, 예, 우남 아파트.
네.
처음에 이제,
아.
우남 일 단지 그쪽이었어요.
이제, 어, 광주 관광호텔에 있다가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예.
음.
해태가 좀 약하잖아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를 얻은 거예요.
네.
이십오 평짜리를.
아파트에서 삼 단지.
예, 우남 삼 단지가 그때 그 우남 저희 그 숙소다시피 그 선수들이 굉장히 선수촌이었어요, 거기가.
예.
그래가지고 많이 이렇게 그 유승환 저 전 감독이라든가 그 차영화, 뭐 예를 들어서 임정면이, 뭐 조충열이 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삼 단지가 거의 한 무리를 이루고 있었죠.
네네. 네. 음.
그리고 신혼생활도 거기서 많이 하고.
우남 삼 단지 저도 기억나요. 그게 한 오 층인가 육 층 정도 되는,
어, 어, 맞아요.
예.
예.
그 이제 재개발해서 지금
재개발.
예. 그 거기서 그 신혼 십삼 평, 뭐 십오 평, 뭐 십칠 평 그렇게 이제 보냈었죠.
아. 아, 그때 좀 어떻게 좀 사놓지 그러셨어요?
그때 살았을 거 잘못했어요.
근데 그걸
그런데 광주 오면 이제 후회를 하는 거지.
저희들 이제 지금 같으면은 며칠라도 사다 놓은 그런 형편인데 <laughs> 그때
그때
같이 있으시면서 좀 추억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맞죠. 저 이제 가지고 이제 뭐 길 건너 이제 이렇게 살으니까 이제 뭐 저녁에 소주라도 한
음. 음.
거의 그 한 식구처럼 그렇게 지냈죠.
잔씩 하고.
예.
음.
서로 이제.
김봉연, 김봉연이 대 일 구 쳤습니다. 자,
전설의 타이거즈 유튜브 라이브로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쟁쟁한 분들이 많이 이제 포진돼 있었잖아요.
예.
예. 그 사이에서 살아남기가 좀 힘들지 않으셨나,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어, 처음에는 사실은 포기도 하려고 그랬어요.
음, 음,
처음에. 근데 왜, 왜 그러냐면 이제 또 객지다 보니까.
네.
근데 이제 처음에는 그래서 이 친구 때문에 이제 좀 콜을 하, 이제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한번 해보자.
음,
그래서 어, 왜 그러냐면 팔십삼 년도에 우승을 하다 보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프로는 돈은 돈이잖아요.
의지가 좀 되셨구나. 음. 네.
그때 이제 저는 좀 나왔어요, 돈이.
팔십삼 년도 우승 보너스가 얼마나 나왔?
어, 이제 뭐 A급하고
예,
네.
B급하고, 어, A, B, C, D 뭐 이렇게 나눴걸랑요.
등급으로 나눠가지고 에이비씨로. 음.
우리 다 얘기하셨거든요.
예.
얘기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이제.
그때 이제 내가, 내가 알기로는 그때 받은 게 이백 얼마를 받은 것 같아요.
아, 송일섭 전설 이백 얼마를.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아, 잠깐만요.
와, 특급 대우 받았는데.
<laughs> 지금 방금 놀라시는데.
아니, 그래도 지, 진짜 진범이하고,
와, 특급 대우 받았어.
네.
그, 아, 이제 그 당시에, 아, 형, 이거 얼마, 얼마 나왔어? 야, 이거 뭐 좀 많이 나왔네, 생각보다. 아, 형 거짓말 막, 이제 그렇게 했었어요, 이제.
어. 네.
그런데, 어, 나도 깜짝 놀랐어요.
이백 얼마가 나왔어요?
어, 한, 그 한일은행에서 딱 보니까, 어, 이제, 어, 돈이 좀 생각외로 좀 나왔더라고.
네. 네. 그러면 장진범 전설은 그때 팔십삼 년도에 우승 보너스를 얼마나?
저는 백오십만 원 받았는데, 뭐 특급, 특급 대우 받았네요, 보니까.
어, 그 나는 이백
<laughs>
아,
얼마나 나왔어요.
아, 그때
어,
그래가지고, 어, 큰 돈이었죠.
당시에 백만 원이면 굉장히 큰 돈이었죠. 왜냐면 대학 이렇게 졸업해서 은행 첫 봉급이 아마 이십오만 원 이 정도 할 때니까요.
네. 우와.
이십오만 원 할 때니까. 그때 화폐 가치가, 예, 첫, 예, 봉급이 그 정도 할 정도니까 화폐 가치가 그 정도 있었죠.
은행이 이십오만 원일 때. 아, 그렇네. 아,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그 액수의 단위 체감이 아니네요, 지금.
예. 예.
그렇게, 그렇게 페널티, 페널티 레이스 할 때,
아니, 보니까 특급 대우 받았는데요?
네.
<laughs>
그 이제 그 중간에 이제 보너스가 나와요.
예, 예.
어.
보너스가 나오는데, 해태가 이제 좀 뭐랄까, 자금이 연약하다 보니까 처음에 그것 때문에 또 좀 예, 오고 가고 이제 한 적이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시끄럽기 전에, 그래도 해태가 그런 걸 타이거스가 잘해요.
열악하니까. 음. 네.
백만 원씩 딱 넣어주는 거예요.
음.
<laughs> 예?
아. 중간 보너스로?
그럼, 어, 중간 보너스.
어.
해태는 좀 성격들이 좀 와일드하잖아.
이야.
와일드하다 보니까 미리, 미리 넣어주는 거야.
네. 당시에 그러면은 뭐 이제 소위 말하는 클린업 트리오라든가 김씨 타선 같은 경우에는 사오백 정도 받았겠네요, 그럼.
예. 예. 그 뭐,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죠.
그때가, 어, 그때가
그렇죠. 특급, 특급은 아마 그 정도.
특급이니까.
사백 얼마 받았을
예,
사백 얼마.
거예요.
예.
그, 예.
동열이나 뭐 이제 그 봉현이 형이나 준환이 형, 뭐 이제 뭐 일권이 형, 뭐 그런 이제 베테랑들은 어,
음. 예. 그러면 반대로 정말 못 받은 후배들 얼마 받은지 알고 계십니까?
아우, 돈만
아니, 그때는 이제 엔트리에 든 선수들, 들지 않은 선수들은 이제 거의,
엔트리에
얼마 안 났어요.
거의 이제 뭐 한 몇십만 원 이렇게 받고, 엔트리 든 선수들은 내가 보니까는 나는 한 백오십 받았는데 보니까 아주 특급 대우 받았거든.
몇십만 원씩 나?
<laughs>
옛날에 그것 때문에 이제 한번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어.
<laughs> 그 술 먹, 술 먹다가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 한
예, 예,
네.
적이 있어요.
예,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
어, 토닥토닥 한 적 있어요?
이백만 원. 예?
예.
두 분이 좀 토...
아니야, 토닥토닥 한 적이.
아니요, 저 뭐 트러블이 있는 건 아니고,
음.
네.
그 이제, 이제 서로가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보너스 대해서 뭐 얼마 나왔냐 이제 물어보면, 아, 야, 생각보다 꽤 나왔는데?
음.
그러게, 아, 거짓말 말하는 거지.
아, 이게 진짜 애매한 거네,
그러니까 하다 그렇죠.
예.
그게.
아니, 그런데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러게,
음.
그, 저 해태가 너무 열악하잖아요. 환경이 열악하니까, 우리 우승해가지고 그때 아마 그 명절 선물로 그, 저, 해태 그 제가 그 선물 세트, 그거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 유명한 그 사건이래요.
음.
그 사건.
그거는 맞는 거.
예.
<laughs> 송일섭 전설의 그 얘기는 확실하겠고요.
예.
또 하나는 어, 엔트리에는 들었는데 출전을 못한
<laughs>
예, 예,
예.
벤치에 있던 선수는 이십구만 얼마를 받았다고.
어,
사실인가요? 이건열 전설이 그 얘기했는데.
그, 그, 그죠. 모르겠어요. 액수는 잘 모르는데 돈은 작게 나오죠.
야, 그, 아니, 그 정도 맞았다는 게 맞을 거예요.
어,
어, 그 선수가
예.
응,
어, 얼마 안 나온다고 자꾸 경고를 줬는데 이건열 전설이 그래도 한 이백만 나오지 않겠냐고 해서 이백만 원어치 술을 사버렸다고.
음. 예, 예. 예.
어,
한일은행 가가지고 자꾸 통장으로 막 찍어보라고 빨리 잘못 찍은 거 아니냐, 공 하나 더 있는 거 아니냐고 <laughs> 지금
어, 어, 어.
음,
그랬다는데 이십구만 원 받은 친구도 있었네요.
맞아요. 예, 맞- 맞습니다. 그
그렇죠.
어.
그때는, 안,
엔트리에 이제 안 든 선수들. 예, 예,
아, 벤치에 있는 선수들.
그, 그때는 이군 제도도 없었고,
예, 엔- 음.
음.
이군 제도도 없었고,
근데 송일섭 전설 얘기처럼 진짜 그 우승 보너스로 종합 선물 세트, 과자 종합 선물 세트를 받은 건 아니죠?
그렇죠. 명절 때 이제 그게 예, 명절 때 나온 거였는데 그 유명한 일화죠, 그게.
명절 때.
예, 해태 종합 선물 세트가 나왔다는 거.
네. 음.
예, 그 정도로 열악했다는 것이죠.
네. 그 해태 시절에 이제 하다 보면 솔직히 말하면 본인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인정받아서 입단을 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근데 자꾸 출전 기회가 아, 김치 타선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이제 고정 타선을 뚫고 들어가기 힘들고 또 눈에 들지 못하고 이런 것 때문에 좀 서운하지 않으셨나 싶어요. 왜냐면 실력도 나는 너, 당신들하고 좀 비슷한데 뭐 이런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어유, 예, 그렇죠. 어, 서운한 거 뭐, 많죠.
음.
처음에는 뭐 시합을 못 나가다 보니까 자포자기 그 또, 어, 또 했었고, 또 뭐 하다 보니까 또 술도 먹게 되고, 솔직히 뭐, 뭐 노력을 안 했다는 거는 아니, 뭐 이것도 뭐 변명이 될 수 있겠지만, 그, 그때 당시에는 너무 이제 멤버들이 쨍쨍하잖아요.
음. 음. 네.
원래 쨍쨍한 데다가 이건 야 이거 근육은 들어가고 야 그렇죠.
바늘구멍이고. 구멍은 바늘구멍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벤치에 앉아 있는 것도 이제
<laughs> 분역.
네.
또
방송 용어를 쓰세요. 분역이라 하지 말고.
아, 이거 방송 용어 아니고 유튜브 용어니까 괜찮으세요?
<laughs> 예, 괜찮아요.
<laughs>
<laughs>
그래도 뭐, 뭐 게임을 뛰고 뭐 어? 성적도 좋고 그러면 뭐 집에 뭐 아버지 어머니 뭐 친척들 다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아.
근데 뭐 시합도 못 나가면 이거 참 시즌 끝나면 뭐 어디를 스키 타러 가니 뭐 이제 한단 말이에요.
아.
그걸 또 눈으로 소리가 다 들려.
주전들은 아.
그러면 여기 시합 못 나가는 이제 그 후배나 친구나 선배나 그런 사람들은 얼마나 속이 쓰리겠냐고.
음. 냉정한 프로세계네요.
예, 그게 프로가 프로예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일 년 하고 팔십삼 년도 하고서 이제 뭐, 아, 우승했으니까 기회를 한번 주겠지.
음. 아하.
그런데 이제 팔십사 년도에, 팔십사 년도에 또 뚜렷한 이제 그 성적은 못 냈어요.
네. 네네.
뭐 나갈 그 기회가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보니까 보따리 싸고 가기도 뭐하고 그래서 갈까 말까 하다가 이게 야, 이게 사람이 오기가 있지, 이거, 이거 안 되겠다.
기회가 없으니까. 예. 음.
그래갖고 그때 이제 진범이를 이제 술 한잔 먹으면서 아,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해보자. 음.
어, 그 또 노력하고, 어, 그러니까 이
저한테 의지, 예, 저한테 의지를 많이 했죠. 예,
음.
친구가 지금 엄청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예. 예, 객, 객지에서 와가지고.
음.
해태 선수들 중에 최고 열심히 하는 친구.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 연습 벌레요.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세요? 아.
<laughs>
어, 그 오기가 또 대단해요.
예,
네.
그런데,
근성이 있죠, 근성. 예,
음.
어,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성.
아, 여기 왔는데 빛을 보고 고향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거 뭐 안 되겠다. 그래서 둘이 이제 엄청 열심히 하다가 그 우승하고 그 다음에 대만으로 전지훈련 갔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동계훈련 때는 뭐 후배들이나 뭐 어디 뭐 스키 타러 간다 뭐 하는데 우리는 죽으라고 이거 때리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
어,
호순관에서 막 연습 많이 했었죠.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만으로 전지훈련을 간 거예요.
어.
네.
전지훈련 딱 가니까 여, 운동 열심히 한 걸 표시가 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막 치면 팍팍팍 넘어가고 막 이제 어, 그렇죠.
감독 눈에 들 수도 있었겠네요.
김응용 감독님이 야, 이거 뭐 열심히 했나 보다.
음.
어? 뭐 동계훈련 때.
예.
뭐 밥만 먹었다 하면 점심 때 그 도시락이 나왔거든요. 점심 때.
네. 네.
그럼 뭐 어디 뭐 새우도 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야, 기회가 오겠다.
팔십사 년도에는 올해는 오겠구나.
예, 예, 오겠다 그러는데 그것도 이제 좀 초장에는 음. 처음에는 이제
안 보내요? 안 내보내?
예,
아.
뭐 시범 경기 때나 이제 몇 번 나왔다가 이제 또 본게임 되면 감독 이제 감독님들이 그렇잖아요. 또 아, 이게 또 믿은 사람은 또 믿잖아요.
쓰던 사람 쓰고. 음. 음.
그러니까 기회는 언젠가는 오겠다.
음.
항상 그 기회는 가졌죠. 그러니까 이제 어? 장 선수도 마찬가지, 나도 마찬가지고.
음.
너가 옆에서 앉아있지를 못했어요.
아.
가라 스윙을 계속 했어요.
연습 스윙을 그 앞에서
예, 예. 그러면 이제 뭐 앞에서 스윙하면 감독님 눈에 미워도 내보내게 돼 있어요.
한 번에 들려고. 네.
그게 이제 무언의 시죠.
아.
감독님,
예, 어,
보내달라.
예, 시합 나가고 싶으면 앞에서 휙휙 돌리고 하면 <laughs>
아,
어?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렇게 했겠어요.
진짜. 아, 정말.
예.
그게, 그게 이제 원칙이 효과를 많이 봤죠.
<laughs>
그럼 팔십사 년도에는 어떤 뭐 기억에 남는 뭐 저기 좀 타석이 있습니까?
뭐, 뭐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서서히 이제 이렇게 되다가 이제 기회를 이제 포착이 됐죠.
아.
이제 그래서 팔십오 년도 어, 최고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동원이하고 성렬이, 그 선동열이하고.
아, 팔십육 년도
어, 야, 그거 이제 또 이제 솔로 홈런 쳐갖고, 예, 예,
솔로 홈런 친 거, 선제 솔로 홈런 치셨는데, 야, 그러면은 팔십사 년부터 그렇게 애를 쓰셔가지고 팔십사, 팔십오까지 지금 애를 쓰시다가 팔십육 년도에 겨우 그 잡아가지고 솔로 홈런 때리신 거네?
어. 그렇죠. 아니 이제 뭐, 뭐, 뭐 시합은 좀 많이 좀 가끔 자주 나갔죠.
야, 나, 네.
자주 나갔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하루에 가, 가라 스윙 한 것만 해도 몇백 개씩 되걸랑요.
음.
이게 그런데 이제 대충 하는 게 아니라 마음에 우러나서 하는 거라. 그러니까 다섯 개가 들어가면 막 이제 자신감이 넘치지.
음.
그 선수한테 내가 하나 배우는 게 있었어요.
배운 게요?
좀 눈여겨봐라, 눈여겨봐라인데 실제로 진범이한테 물어보면요, 자기는 그렇게 하는지 잘 모른다고 그래요.
그 당시에 오비 이제 그 지명을 했다가 내가 이제 그 이제 동의서를 받았어요.
네.
오비에서.
일, 일단 먼저 해태 전에 오비에 지금 일 차 지명 받았다는 거잖아요.
예, 동, 예, 예.
용기를 내서 그랬죠. 저 감독님이요. 저, 저, <laughs> 말도 없이 그때는 저 결혼을 그 날짜를 그 잡아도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뭐? 그래서 딱 뒤돌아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혼여행도 어디로 갔냐면요. 하와이로 갔어요. 하와이로.
어, 당시에.
북옥 하와이.
너
<laughs>